우리 옆에 계시면 한 번 더 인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먼저 광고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이제 금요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시간은 8시부터 시작되어지고요. 오늘 수요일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지만 찬양을 좀 더 많이 하고요. 말씀은 좀 짧게 하고 기회 끝나고 기도하는 시간을 좀 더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개인 기도하는 시간도 충분히 드리고 그때 안수 기도하는 시간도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시금 기도하기에 힘쓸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돌아오는 주일부터 지난주도 오후에 우리 함께 식사하고 교제했지만 이번 주일 오후에는 이제 교회 안에서 사랑방 모임이 있습니다. 이제 예배 오전 낮 예배 끝나고 이제 흩어지셔서 또 같이 교제도 하시고 우리가 간식도 함께 나누시고 사랑방 모임하고 그렇게 예배드리고 그렇게 이번 주일부터 시작됩니다. 두 가지 예배가 바뀌어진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 모든 예배 시간 시간마다 함께 모여서 또 열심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무튼 금요일 날 아무튼 열심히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할 때 능력이 나타납니다. 기도하지 않고 아무것도 우리가 기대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올 한 해 이제 2021년도 두 달도 채 안 남지 않았습니까? 두 달 정도 남았는데 남은 두 달 열심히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우리 사명 충분히 감당하고 또 하나님께 더 많은 것 구하고 많은 은혜 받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과 다음 주 이제 사도신경 강해 이제 마지막 이제 두 번 남았는데요. 오늘은 죄를 용서받는 것과라는 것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죄를 용서받았다. 너무나 큰 은혜 아닙니까? 할렐루야. 죄 용서받았다니까요? 안 기쁘세요? 당연한 걸. <laughs> 그러세요? 죄 용서가 가장 큰 은혜 아니겠습니까? 이게 복음이죠. 다른 게 복음이 아니에요. 다른 어떤 걸 채워줘서 복을 받고 그런 게 아니죠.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은혜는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다. 이것이 가장 큰 은혜입니다. 자, 그런데 죄를 용서받았다. 자, 그런데 죄를 용서함 받았다. 근데 여전히 우리는 우리 안에 죄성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숨겨진 그런 죄의 본성들 여전히 남아있지만, 죄의 쓴뿌리들 아직도 남아있지만, 그러나 주님의 보혈로 그 죄를 덮어주시고 다시는 너희를 정죄하지 않겠다. 다시는 너희 속에 들어있는 죄를 내가 들추어내지 않겠다 하는 것이 죄 용서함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죄 용서함을 받았다, 죄를 보지 않겠다 하는 것, 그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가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용서해 준 걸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그 죄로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해서 보았던 로마서의 말씀에 보면 죄로 인해서 결국 우리는 어떻게까지 가는 거죠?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내려오는 원죄와 우리 안에 스스로 짓는 자범죄와 우리 안에 죄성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모두 진노 아래에 놓여져 있는 자들. 로마서에서 여러 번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는데 그 죄 별것 아니기 때문에 내가 용서해 줄게, 그건 눈 감아줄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의 죄는 엄청난 죄예요. 심각할 정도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죄. 영벌에 처지고 지옥 형벌을 받을 만큼 끔찍한 우리가 죄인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죄를 하나님께서 다시금 묻지 않으시겠다. 들춰내지 않겠다. 그리고 그 죄를 내가 용서해 주겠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던 겁니다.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죄의 용서함을 받았다. 너무 아주 놀라운 귀한 은혜입니다. 자, 그리고 이 죄의 용서함을 받았다 하는 거는요, 우리의 과거에 있는 죄뿐만이 아니라 지금 계속해서 짓고 있는 자범죄도 용서함을 받고요. 또 나중에 부주의 중에 짓는 모든 죄도 이미 다 용서함을 받았다는 겁니다. 모든 죄가 다 하나님께서 사하여 주셨고 들추어내지 않으신다. 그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아멘. 믿고 아멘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미 죄 용서함을 받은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셨는데 그 근거가 뭡니까? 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우리가 잘나서요? 예수 잘 믿어서요? 믿음대로 잘 살아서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빨리 마스크를 벗었으면 좋겠습니다. 오고 가는 대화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다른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은 겁니다. 다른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뛰어나고 무언가를 해서 어떤 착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하고 베풀고 나누고 섬겨서 아니에요. 그런 것은 하등 우리가 용서받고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것들이죠. 그거는 용서받고 은혜 받은 다음에 나타나는 행위이고요. 우리의 어떤 행위로도 어떤 모습으로도 우리의 성품으로는 전혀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는 자들, 죄 용서받을 수 없는 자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셔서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계속해서 그래서 찬양 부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죄를 용서받게 되고 구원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다른 것 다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때문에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겁니다. 우리가 하는 건 뭐예요? 그 주님을 믿은 것. 그 작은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9절도 한번 보십시오. 5장 9절 보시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의인입니까? 아닙니까? 의인 아니에요. 죄인이에요. 그러나 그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의롭다 여기심을 받게 된 거예요. 그게 이신칭의, 로마서의 주제 아닙니까? 우리는 죄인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셨기 때문에 의인 되었다는 겁니다. 구원받았다는 겁니다. 용서함을 받았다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3장 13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예수님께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우리가 죄 용서받고 구원함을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새벽에 보는 이사야서에서 말씀하죠. 이사야서 53장 5절과 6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양 같아서 흠이 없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양 같다는 건요, 지 마음대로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지 마음대로 지 멋대로 살아가는 자들이었는데, 각기 그래서 제 길로 지 마음대로 살아왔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께 전가시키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대신에 찔림받고 채찍을 맞고 죽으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평화를 입고 나음을 입고 오늘 죄 용서함을 받고 구원을 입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복음이죠. 또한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 복음을 믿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구원받은 자, 오늘 우리는 의롭다 여기심을 받았는데 언제부터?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 대신 형벌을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모든 죄를 다 씻어주시고 앞으로 지을 모든 죄도 다 사하여 주시고 특권을 주셨다는 겁니다. 은혜를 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아무런 공로가 없습니다. 지난 주일날도 본 것처럼 그저 받은 겁니다. 공짜로 받은 겁니다. 공짜 받은 은혜라는 겁니다. 값어치가 없어서 아니요. 너무나 큰 값인데 너무나 큰 가치이지만 한량없는 은혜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 한량없는 은혜로 오늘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고 구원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자, 다시 이 내용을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오늘 말씀의 제목으로 좀 바꿔주시겠어요? 네. 죄를 용서받는 것과 우리가 사도신경 고백하는 죄 용서받는 것, 이것은 뭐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 대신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예수님께서 대신 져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용서함을 받았어요. 대가가 있어요. 그 대가를 누가 지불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형벌을 다 받으셨어요. 누가 받아야 하는데? 누가 받아야 하는데? 내가. 남들 탓하지 마시고요. 내가 받아야 하는데. 내가 받아야 할 형벌, 내가 져야 할 십자가, 내가 죽어야 할 길인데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내 대신 다 받으셨다. 그것이 죄를 용서함 받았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죄의 삯은 사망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죄의 결과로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다. 아무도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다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의 법에 의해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지만 그러나 우리 대신 누가 죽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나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죄를 용서함을 받고 구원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레위기 16장에 보면요, 아사셀 염소라는 게 나옵니다. 아마 잘 아실 겁니다. 구약 법이긴 하지만 대속죄일, 7월 중순경에 있는 대속죄일인데요. 대제사장은 두 마리 염소를 준비합니다. 그 중에 한 마리는 백성들의 죄를 용서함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대속죄 제물로, 하나님께 제물로 드립니다. 다 태워드리죠. 속죄제를 그렇게 드립니다. 그리고 남은 한 마리 염소는 아사셀이라 그래서 광야로 보냅니다. 그에게 죄를 전가시켜서 광야로, 아무도 없는 광야로 다 몰아냅니다. 이 염소는 뭐냐? 이 아사셀 염소는 뭐냐? 이미 우리의 죄를 속죄제로 드렸지만 또 하나 이 아사셀 염소, 광야로 몰아내는 이 염소에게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전가시키고 얘가, 이 염소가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광야로 버림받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가지고 나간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아사셀. 자, 이 아사셀 염소는요, 모형이죠. 누구의 모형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는 겁니다. 실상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사람들에게 버림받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잘못해져야 하고 우리가 버림받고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주님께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전가시켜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가지고 대속의 죽음, 십자가의 길로 나가셔서 아사셀 염소가 되어주셨다는 겁니다. 친히 모든 죄를 다 짊어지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가 전부 다 사함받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이렇게 대속하시고 대신 짊어지시고 아사셀 염소처럼 버림받고 몰려진 바 되고 죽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과 다시금 화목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로마서 5장 10절에서 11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0절, 11절 말씀이죠. 오늘 본문 10절, 11절 같이 읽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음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죄 중에 있을 때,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대속의 죽음을 지셨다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가지고 모든 인류의 죄신을 자신이 다 짊어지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끊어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화목하게 되었다, 회복되었다는 겁니다. 하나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 살아나심을 통하여서 우리에게도 부활의 기쁨을 주시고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죽으셨고, 그래서 끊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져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안에서 즐거움 가운데 기쁨 가운데 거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 더욱이 우리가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게 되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큰 은혜를 우리가 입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십자가의 보혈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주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받은 죄 용서함과 그리고 우리가 얻은 구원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오늘 우리가 구원 얻고 모든 죄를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하나님 안에서 화목되어지고 기뻐하는 자가 되게 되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이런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모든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의를 완성하셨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의를 친히 완성하신 분이 예수님이신데 그렇게 완성하신 의로 우리에게 덮여주셨다는 겁니다. 우리를 입혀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의인이라 칭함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것을 로마서 5장 19절 조금 넘어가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절 말씀 5장 19절 같이 읽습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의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짊어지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의롭게 의를 완성하셨던 것처럼 그 의를 우리에게 입혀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도 그 의 가운데 거하게 되고 하나님의 의, 정말 의로운 자가 될 수 있는 은혜를 예수님께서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의인 될 수 있도록 십자가 위에서 완성해 시켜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은혜가 있습니까? 우리 스스로 의로울 수도 없고 깨끗해질 수 없고 거룩해질 수 없는데 예수님께서 나 때문에 죽으셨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고통을 받으셨기 때문에 바로 내가 죄 용서함을 받고 의롭게 되었다. 의롭게 인정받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놀라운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죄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순종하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의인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주제의 말씀이고 그것이 복음이고 그것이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화목제물로 돌아가신 것은 원수되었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화목되어지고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역사, 신비함이 일어난 겁니다. 어떻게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중간에서 중보자가 되어주셨기 때문에 끊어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원수된 관계가 하나 될 수 있는 놀라운 은혜, 그 은혜를 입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신학적으로 말하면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신비한 하나됨의 역사라고 표현합니다. 예수님과 우리 사이의 신비한 하나됨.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중보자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놀랍도록 역사하여 주셨다. 그것이 십자가의 사건이라는 겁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끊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졌다. 주님의 보혈로 우리가 회복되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주님을 통하여 죄 용서함을 받고 구원함을 얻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과 화목된 사람인 것을 믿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힘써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다는 것은 아, 내가 용서함 받았어, 나만 구원받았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힘써 증거하는 삶을 오늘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또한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더욱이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는 감사가 넘쳐나야 하는 겁니다. 감사함이 그리고 감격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그 은혜로 하나가 되게 하셨으니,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으니 날마다 우리 안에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가운데 하나님의 앞에 나와 이렇게 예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모든 예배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겁니다. 그저 내 기분에 맞춰서 내가 좋으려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얻었으니 은혜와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도록 그렇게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만 하는 겁니다. 자, 어떤 사람이 복권에 당첨됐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 100억짜리 복권에 당첨됐습니다. 이 정도 당첨 안 돼봐서 모르겠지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사람이 누군가 옆에서 이 사람을 모욕하고 조롱하는 소리를 막 해요. 그럴 때 이 100억 복권에 받은 당첨된 사람이 자기를 조롱하고 모욕하는 사람에게 화를 낼까요? 안 낼까요? 복권 안 당첨됐으니까 알지 못하겠지만 욕하거나 말거나 무시할 거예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기쁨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야, 내가 복권에 당첨됐는데 이 사람이 나를 모욕하건 떠들던 말든 저주하든 말든 무슨 상관이냐? 내가 큰 부자가 되어서 큰 물질을 복을 받았는데. 자, 그런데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는 이 복권보다 더하다는 겁니다. 어느 누가 우리를 구원해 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얼마를 드린다 해도 구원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구원을 살 수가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 세상의 물질로는 채울 수 없고 계산할 수 없는 구원의 값입니다. 예수님이 대신 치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구원이 얼마짜리라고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짜리인 줄 아세요? 기억하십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짜리예요. 예수님짜리예요. 그러니까 얼마짜리가 아니라 예수님만큼 값어치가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다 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입었어요. 얼마나 큰 구원을 입었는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엄청난 복을 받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모욕하고 조롱해도 전혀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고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왜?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구원보다 더 큰 감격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의 모습을 보십시오. 다른 사람들의 소리를 듣고 우리는 힘들어합니다. 나를 조롱하고 모욕하는 소리를 듣고 상처 입고 아파하고 또는 그 사람을 대적하여 화를 냅니다. 왜 그럴까요?
구원의 감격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구원의 감격, 은혜 받은 흔적이 우리에게 기억되고 남겨져 있다면 조롱을 받고 모욕을 받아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서 조롱받아도 어때? 하나님 나라 갈 건데, 구원받았는데. 그런데 그 은혜와 감격을 다 잊어버렸기 때문에 세상 사는 게 너무나 힘든 겁니다. 세상 사람들 관계도 힘들고 여러 가지 손해보는 것 같고 나만 고생하는 것 같고 그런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과 비교할 수 없고 세상에서 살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받은 겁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자가 생명을 얻었고 죽을 수밖에 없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자가 구원함을 얻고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는 은혜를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감사가 넘쳐나야 되죠. 그러므로 구원받은 우리 성도님들은, 죄 용서받은 우리 성도님들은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감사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다른 모든 것을 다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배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며 사십시오. 구원의 감격, 구원의 은혜 날마다 기뻐하며 감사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우리가 죄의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도 다른 이들을 용서해 주어야 하는 겁니다. 자, 우리 주기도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기도문을 한번 보시겠어요? 주기도문 고백 사도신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주기도문 중간 이 하반절에 보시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라는 그런 기도의 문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함을 받았어요. 죄를 용서함을 받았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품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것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살아가야 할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용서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고 품지 못하면 마찬가지예요. 구원받은 것을 잊어버린 사람들의 모습이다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오늘 우리가 죄를 용서받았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용서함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것을 믿는다면, 내가 용서함을 받았으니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용납하고 용서하고 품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용서하지 못해요. 속에 담아둬요. 내가 나중에는 꼭 뭐하리라? 복수하리라. 이 지금 빚진 거 내가 갚으리라. 꼭 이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 큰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자가 죽음에서 사함받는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죄를 용서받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전히 사하시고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시금 너의 죄를 들추지 않겠다. 너의 죄의 본성을 내가 들추고 까불지 않겠다. 그것을 바라보지 않겠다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그 은혜 받은 것, 용서함 받은 것 다 잊어버리고 나를 힘들게 한 사람들, 나를 곤란하게 만든 사람들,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 용서하지 못하고 저들을 저주하고 복수하고픈 마음들이 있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제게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말씀처럼 70번씩 7번이라도 끝없는 용서 아니겠습니까? 끝없이 용서하고 용납하고 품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 힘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용서하지 못해요. 그러므로 주의 성령이 나를 붙들어 달라고, 주의 말씀으로 나를 인도하여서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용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구원받은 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나는 못해요. 주님이 하시니까. 그렇게 주님의 마음을 내가 품고 주님의 그 용서함으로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하여 달라고 그렇게 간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도 우리도 다른 이들을 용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죄를 용서함 받았다. 전제 조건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나 대신 십자가를 지셨다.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내 모든 죄가 덮어지고 가려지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내가 의인되었다. 구원함을 받았다. 이것이 죄를 용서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죄를 용서받은 사람들의 삶은 어떻게 살아야 한다? 두 가지예요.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 우리를 용서하시려고, 우리를 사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는 삶을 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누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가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많은 사람들을 용서하고 용납하고 품는 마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죄를 용서받은 구원받은 성도의 살아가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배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감사하고 많은 사람들을 용서하고 구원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